안녕하세요, 김형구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라이버 샤프트 리뷰를 해볼 건데요. 디아마나 시리즈가 RF, BF, DF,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디아마나 X라는 모델이 있어요. 디아마나 X 모델은 요 X가 샤프트 강도가 아니라 모델명이에요. 그리고 디아마나 시리즈는 어, 알에프는 좀 부드러운 라인, 비에프는 중간, 디에프는 이제 강한 쪽 라인이고, 지금까지 한 사 세대 모델이 나오면서 요 라인이 전통적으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샤프트입니다. 디아마나 X 같은 경우는 요게 판매가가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실제로 그 값어치를 하는지 디아마나 알에프나 비에프나 디에프에 비해서 어떤 느낌이 다른지 이런 거를 제가 개인적으로 쳐보면서 느낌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샤프트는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강도는 칠십 에스 모델을 사용을 했어요. 근데 요건 특이한 게 제가 스펙표를 보니까 육십 에스가 보통 토크 값이 삼 점 이나 뭐 삼 점 오 사이가 많이 나오는데 텐세이도 삼 점 삼인가 삼 점 이거든요. 근데 요 디아마나 X 모델 같은 경우는 육 에스가 이 점 삼이더라고요. 그리고 토크 값만 보면은 현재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 텐세이 샤프트보다 오히려 디아마나 X 샤프트가 훨씬 더 강한 표기로 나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건 칠십 에스 모델이고 헤드는 브리지스톤 제이 팔일구예요. 길이는 사십오 인치, 그리고 스윙 웨이트는 디 사, 디 사 점 오 정도 나오는 클럽이고요. 제가 치면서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이러면 쓸 게 하나도 없겠는데? <laughs> 칠십 그램대라서 이게 너무 무거워요. 제가 쓰는 거에 비해서. 제가 육십 그램대 S나 육십 그램대 X 이상을 안 쓰는데 칠십 그램대니까 스피드가 더 안 나는 느낌인데, 그리고 너무 강해요 이거 저한테. 제가 클럽 스피드가 보통 백칠에서 백팔, 컨디션 좋으면 한 백십, 백십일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휘두르는, 휘두를 수 있는 느낌으로 스윙이 되지가 않네. 제가 공을 열 개 정도 쳐봤는데요. 어, 디아마나 시리즈 중에서는 디에프보다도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이 진짜 센 사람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텐세이랑 비교했을 때는 토크 값이 텐세이보다는 낮은데 텐세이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은 있는 것 같아서 음, 강한 걸 좋아하시는데 조금 채주는 느낌을 선호하시면은 이 샤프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너무 버거워서 이게 백만 원이라도 안 살 것 같아요. 그만 쳐요. 디아마나 X 모델, 요게 백만 원짜리, 거의 시가 백만 원짜리 샤프트인데, 제가 피팅하면서도 항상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요. 백만 원짜리, 뭐 이백만 원짜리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본인한테 맞는 샤프트 쓰시는 게 가장 좋고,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이제 디아마나 X가 어떤 특성으로 나오는지는 알 것 같은데 본인에게 맞으면 좋을 수도 있는 샤프트는 맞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 칠십 에스, 육십 에스면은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칠십 에스여서 이게 스펙이 안 맞으니까 너무 강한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다른 샤프트도 헤드랑 같이 조합해서 비교하는 리뷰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